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프로토 육십 회차가 끝났고 육십일 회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 회차 역배당 두 개, 십육 배당 맞이고 만원 행복도 맞았습니다. 오늘 국내 광고는 하나 들어왔습니다. 두 박스였는데 하나 적중했고, 아, 야구 이리아에서 풀어줬는데 이리아를 어제하고 이틀 연속 한 개 틀리고 구십 퍼센트 넘게 적중률이 나와서 감안한 것 같습니다. 일단 토요일 경기들 좀 한번 빠르게 분석하고, 분석은 이미 다 해놨어요. 분석은 다 해놨고 방향만 알려드리고 이렇게 알려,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또 애들하고 놀러 가기 때문에 또 갯벌인지 뭔지 조개잡, 조개잡인지 뭔지 그거 또 체험해야 된다고 해갖고 애들하고 주말에 가서 아마 오후쯤에 거의 한 십팔 시, 십구 시 정도에 돌아오지 않을까. 그래서 토요일 경기들 하고, 그 다음에 일요일 경기 같은 경우는 배당이 좀 변한 다음에 한 번 더 하는 게 또 더 적중이 좀 하는데 좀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서 나눠서 영상을 네, 있습니다. 뭐 시간이 안 될 때는 방에 찍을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, 일단 첫 번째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경기도 이 꼬시는 배당인데 지금 삼포하고 사수올로 이거는 뭐 이미 했으니까 끝났고, 얘는 뭐 승패 같고, 일단 팔십이 번 경기 삿포로 대 나고야. 삿포로 나고야 같은 경우는 일단 역배당 요 이 점 사오 배당 이걸 무시 못해요. 그래서 나고야 같은 경우는 삿포로, 삿포로가 근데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데, 네, 핸디 쪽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사삼이 좀 낮긴 한데, 햄무 아니면은 뭐야 프렌, 프렌인데 봤을 때 얘는 거의 무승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, 나고야도 괜찮고요. 삿포로는 지금 사 연승이기 때문에 얘네 삿포로 오 연승 어렵지 않을까 했을 때 사이드가 맞, 맞을 것 같아요. 일단 나중에 배, 어, 벳인포 그래프도 한번 봐야 되니까 그때 좀 봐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현재는 저는 무패 사이드입니다. 팔십오 번 경기 제고베 대 도쿄. 어, 배당이 일 점 칠일에 삼 점 팔공, 삼 점 삼공 받았는데 일단 승패로 봅니다. 요거는 팔십팔 번 경기 삼포이로 대 쇼난. 일단 샴푸이로 쇼난은, 어, 쇼난이 좀 무승부도 좀 하는 팀이긴 한데 샴푸이로 이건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. 백이십사 번 경기 전남 대 천안. 천안은 드럽게 못하죠. 일단은 승패로 봅니다. 승패. 이변이 나면 승패. 백이십칠 번 경기. 왜냐면은, 어, 컵에서 전남이 또 울산하고 좀 박빙을 해갖고 그것 때문에 체력적으로 다. 다음 경기 백이십칠 번 청주 대 경남. 이건 경남 사이드 봅니다. 청주도 드럽게 못합니다. 백삼십 번 경기 제주 대 수원. 제주가 다시 또 탄력을 받지 않을까 해서 요거는 제주 사이드입니다. 백삼십삼 번 경기 사간도스 대 가시마. 사간도스 가시마는 일 점 칠칠 배당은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요거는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. 사간도스 무, 무승부 할 때 되는. 백삼십육 번 경기 성남 대 안양. 어, 배당이 무배당이긴 해요. 무패 사이드고, 아, 무, 무승 사이드. 역배가, 네, 안양도 성남한테 지진 않을 것 같은데, 안양. 안양. 안양이 지금 이위고 성남이 칠 위입니다. 요거는 무승부가 더 그런 배당이에요. 무패 사이드 무패. 백삼십구 번 경기 교토상가 대 우라와. 여기는 조심하셔야 되고 교토상가 역배팀입니다. 승무 사이드 봅니다. 백사십이 번 경기 대구 대 인천. 대구 대 인천 요 이 점 오 배당 이게 상당히 좀 거슬, 거슬리거든요. 그래서 뭐 대구가 호, 어, 홈에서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인천 상대로 해서 인천이 더 대구보다 대구에 좀 잘 비빈다고 해야 되나? 전적에서도 최근적으로 보면 인천이 더 좋아요. 그래서 역배당이 이 점 오 배당이 역배당이 굉장히 또 잘 나오는 그런 배당입니다. 그랬을 때 인천이 쉽게 지진 않을 것 같고 했을 때 여기는 승무패 경기 일 번 경기이기 때문에 승무패가 다, 보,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이고 또 팀도 마찬가지예요. 대구도 이길 수 있고 세징야 살아나고 에드가 걔네 살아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인천 같은 경우는 어, 주전 공격수 한 명 주세종이 안 나와. 아, 아, 그거 대전이구나. 네, 헷갈렸다. 인천은 에르난데스하고 걔네가 좀 또 한 방이 있으니까 인천도 역배당 승 나올 수 있습니다. 나올 수 있습니다. 백사십오 번 경기 샬레르니 대 우디네세. 어, 샬레르니 요게 지금 사십사 퍼센트 역배당으로 나오는데 여기 이 점 사공 배당이 무릎 꼬시면서 요게 어, 역, 역배당으로 좀 잘 주긴 했거든요. 그래서 프렌이 가장 안전할 것 같고, 샬레르니 같은 경우는 무승부 팀이에요. 무승부 팀. 아주 그냥 무승부를 미친 듯이 하는 그런 팀입니다. 우디도 거의 비슷하고요. 얘네는 이십이 년도에도 무승부 고, 고 이번에 또 만나봐야 무승부하고 골도 일단은 프렌이 안전할 것 같고요. 백사십팔 번 경기 스페치아 대 토리노. 스페치아 토리노도 얘네도 마찬가지로 무승부팀입니다. 패 무사이드입니다. 프렌이 좋아 보이고요. 백오십일 번 경기 도르트문트 대 마인츠. 이거는 의미 없을 것 같고 도르트 승, 마인승까지 맞습니다. 백오십사 번 경기 라이프치히 대 살케 일 점 오오 배당 받았고요. 이것도 라이프치히 승, 헨승까지 봅니다. 일 엔승. 백오십칠 번 경기 브레멘 대 아, 유 베를린 대 브레멘. 어, 유 베를린 승 사이드 봅니다. 백육십 번 경기 쾰른 대 바이에른뮌헨. 여기도 바이에른뮌헨 사이드 봅니다. 백육십삼 번 경기 묀헨글라 대 아우쿠스. 여기는 승 패 사이드 봅니다. 아우쿠스가 어, 이길 수 있어요. 점 육 배당이 역배당 굉장히 잘 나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백육십육 번 경기 프랑크부르크 대 어, 플라이부르크. 여기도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. 무패 사이드. 백육십, 백육십구 번 경기 볼프스부르 대 헤르타 베를린. 여기는 볼프스 승보입니다. 백칠십이 번 경기 보훔 대 레버쿠젠. 일단 보훔 레버쿠젠, 보훔도 좀 역배를 좀 하는 팀이긴 한데 레버쿠젠 여기는 어, 패 무로 체크했는데 보도 나올 수 있죠. 보도 사고를 또 때문에 여기는 조심하셔야 되고, 걸르는 게 낫지 않나? 승무패가 다 보여요. 여기는. 네. 패보다는 승 또는 여기는 패보다 패승, 보험이 또 사고를 칠 수 있다고 봅니다.
백칠십오 번 경기 슈투트가 대 호펜하임, 슈투트가 승부입니다. 백팔십일 번 경기 피오렌티 대 에이에스 로마, 여기는 로마 무패 사이드, 어, 쌍수가 좀 나왔고요. 삼 배당 무승부 쪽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. 백팔십사 번 경기 세비야 대 레알마드, 여기도 삼 점 오 배당 무배당 봅니다. 레알이 체력적으로다가 좀 많이 후달릴 겁니다. 백구십육 번 경기 인테르 대 아탈란타, 아탈란타 인테르, 여기는 승 또는 무승부 봅니다. 백구십구 번 경기 앙제 대 트루아 에이씨, 여기도 사고 날 수 있습니다. 트루아 에이씨 패 무사이드 봅니다. 이백이 번 경기 클레르몽 대 로리앙, 여기도 패 무사이드로 사고 날 수 있습니다. 로리앙 봅니다. 이백오 번 경기 랑스 대 에이씨 아자, 여기는 랑스 승입니다. 이백구 번 경기 릴 대 낭트, 낭트 그렇게 못해요 요새. 그래서 승부 사이드 봅니다. 승 봅니다. 이백십이 번 경기 리옹 대 랭스, 승 또는 역배당 나오면 역배당 봅니다. 이백십오 번 경기 마르세유 대 브레스트, 여기는 마르세유, 이거를 왜 패무로 해놨지? 잘못 체크했네. 어, 마르세유 승 보고요. 이게 나오면 무승부. 이백십구 번 경기 몽펠리에 대 니스, 여기는 무승부 봅니다. 무패 사이드. 이백이십이 번 경기 스타트렌 대 모나코, 여기도 스타트렌 역배당 또는 모나코 패 무사이드 봅니다. 이백이십오 번 경기 알시트라 대 피에스지, 피에스지 승부입니다. 이백이십구 번 경기 툴루즈 대 오세르, 여기는 오세르 역배당 또는 패승 사이드 봅니다. 두 개. 이백육십이 번 경기 씨에프 몽레알 대 인터마이, 여기는 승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육십오 번 경기 뉴잉레벨 대 시카파이, 여기 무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육십팔 번 경기 뉴욕시티 대 필라유니, 여기는 패무, 무패 사이드 봅니다. 무패. 점수 받았죠. 프레는 거의 들어올 걸로 보고. 이백칠십이 번 경기 올랜시티 대 에틀류나, 여기도 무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칠십사 번 경기 토론토 에프씨 대 디씨 유나이, 여기도 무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칠십칠 번 경기 슈스다이 대 오스틴 에프씨, 여기는 승패 사이드로 봅니다.
이백팔십 번 경기 미네유나 대 레알소트, 여기는 승무 사이드 봅니다. 이백팔십삼 번 경기 샌시티 대 뱅크아이, 여기는 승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팔십구 번 경기 콜로래피 대 에프씨 신시내, 여기도 여기는 무패 사이드 봅니다. 이백구십오 번 경기 엘에이 갤럭시 대 샬럿 에프씨, 여기는 승무 사이드 봅니다. 이백구십팔 번 경기 셰나워스 대 에프씨 댈러스, 여기도 승부 또는 승부입니다. 삼백일 번 경기 씨에스아운 대 뉴욕 레드, 여기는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. 사십팔 번은 후쿠오카 대, 여기는 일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아까 그것도 일요일 경기지만 이건 오후 경기, 그래서 오후 때 후쿠오카는 저랑은 사대가 안 맞아갖고, 그리고 후쿠오카가 역배당 받았을 때는 웬만해서는 정배를 안 가는 게 좋아요. 주변이 많이 하는 팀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토요일 경기까지 좀 살펴봤고요. 일요일 오전 경기, 어, 미추까지 좀 살펴봤고, 조합 잘 하셔서 적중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멤버십 희망하시는 분은 밴드, 멤버십보다는 밴드방 활동을 희망하시는 분은 멤버십 칠십칠 등급을 가입하셔야지, 가입하시고 유지를 하셔야지, 어, 밴드방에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 고수님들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밴드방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픽도 서로 공유하고 경기 예상 경기들도 얘기하고 하기 때문에 도움 많이 될 겁니다. 이상으로 프로토 육십일 회차 토요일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